반갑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차설희입니다. 예, 지금부터 우리 공릉동 시인 누군지 아시죠? 예, 공릉동의 자랑, 공릉동의 보물. 제가 너무 띄워드리나요? <laughs> 예, 김재천 시인님의 시 노래 발표의 시간입니다.
소리내어 웃지 않는 눈물겨움. 멋있는 말이죠. 네, 소리내어 웃지 않는 눈물겨움. 누구 말이냐 그러면 귀천. 네, 귀천의 시인 천상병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뭘 보고 말했느냐 그러면은 아, 여기 자리가 베토벤 하우스예요. 음, 베토벤이죠. 예, 베토벤 하면은 베토벤을 가장 닮고자 노력했던 가수, 저기 음악가가 있어요. 음, 베토벤 바라기. 예, 누굴까요? 브람스예요. 예, 브람스의 교향곡 사 번을 듣고 천상병 시인이 한 말씀이에요. 예, 소리내어 웃지 않는 눈물겨움. 아, 그래서 요것을 오늘 첫 멘트로 나가자. <laughs> 그러면 좀 멋있게 보이지 않을까. 예, 그래서 제가 적어왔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아, 피아발까지. 예, 고맙습니다.
어, 우리 선생님께서 공릉동에 오셔서 어, 이렇게 주민들 만나시고 격의 없이 대해 주시니까 우리가 다 버르장머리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얼마나 귀하신 분이고 또 이렇게 음, 좋으신 분이고 오래 기억해야 될 분인지를 저희들이 사실 체감하지 못하고 그냥 눈만 뜨면 보실, 볼 수 있고요. 또 공릉동에 가면 언제든지 만나뵐 수 있어서 음, 상당히 좀 버르장머리가 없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laughs> 네, 오늘 와서 보니까 정말 귀한 분들이 오셨.
공릉동에 파란 비가 내리면. 김재천. 그대는 파란 우산을 펴고 철길 따라 휘다가 손바닥에 고인 빗물 굴려 구슬 서말 만들고 안으로 시간을 들인 구슬만 골라 도르르 흘리고 구슬이 낸 길을 따라 그대 우르르 흐르면 파란 꽃잎이 가만히 열릴지 몰라.
버릇이 책을 받으면 처음에는 그냥 쓱 이렇게 좀 봅니다. 그러고 나서 두 번째 볼 때는 좀 자세히 봐요. 네, 그랬는데 파란 비라는 단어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어린 왕자 같은 그런 동화도 생각이 나고, 근데 그거를 잘 표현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굉장히 만들어서 부르면서 나름 이렇게 꿈꾸는 듯한 동화를 <laughs> 생각하는 듯한 그런 마음으로 만들고 불렀는데 오늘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소리 파란 비를 맞은 파란 아이가 그때 기다리다가 비를 세운 채 꽃잎에 쫑긋 걸터앉아 노래하겠지. 그때 노래도 파랄까. 아, 두 번째 들려드릴 곡은 그대 가만히 다녀가신 날인데요. 어, 저는 이제 선생님을, 어, 본격적으로 선생님의 스토리를 엿보기 시작한 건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였는데요. 네, 거기에서 이제 뭐 많이는 아니지만 간혹 선생님이 아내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어, 이제 어떻게, 어, 하셨는지 조금씩 제가 알게 되었죠. 근데 원래 프로는 정말 슬픈 노래를 하면서도 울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주 담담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프로가 아직 멀었기 때문에 그런지 제가 막 그, 그 글을 읽으면서 울컥하기도 하고요. 어. 그날도 꽃 한 송이 오지게 지고 있었겠지요. 플라타너스 두꺼운 잎 바스스 부서지고 햇빛은 또 바람에 밀려 길 위에서 흩어지다가 가지 끝에 걸려 흔들렸겠지요. 그렇지요. 겨울은 모든 것들이 흔들려요. 흔들리면서 썼던 편지 속 글자들도 흔들리다가 흔들리다가 울어요. 헤이, 보폭을 줄이고 조금은 동쪽으로 틀어 그쪽으로 가면 음, 공릉동이 나와. 공릉동에서는 뛰면 안 돼, 안 돼. 모든 것들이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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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뛰면 안 보이는 것들이 많아. 헤이, 작은 소리로 속삭여야 해. 약속도 작게, 사랑도 조금씩, 위로도 기억도 조금씩.
네, 희망의 속삭임 큰 박수로 네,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기척도 없이 다녀가신 뒤로 꽃은 자꾸 지는데 꽃은 자리마다 어질러 앉은 신랑들이 서럽게 울어요. 서럽게 울어요.
서럽게.